안녕하세요. 저 종탁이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이번에는 조금 그래도 기분 좋은 소식으로 전해드리려고 이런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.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좀 자그마한 도움이 되고자 처음으로 시청자, 구독자분들한테 나눔했었던 마음가짐으로 기부를 처음으로 해봤어요. 그러면서 요즘 저도 이제 게임 방송을 하고 좀 게임도 많이 하루에 10시간, 12시간 정도 방송을 하고 있지만 저보다도 더 힘든 게 여기 지금 제일 심각한 대구 사람들이 아닌가 싶어가지고 오늘 이제 연락을 해서 어떻게 이제 이렇게 기부가 되고 어떻게 지원을 할 수 있느냐 이렇게 물어본 다음에 마스크를 직접 사서 하려고 그랬는데 그거는 조금 또 마스크 요즘 좀 단가도 많이 비싸지고 그래서 그냥 금액으로 이렇게 기부를 하게 됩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이제 300만 원을 이제 기부를 했는데 저는 이제 250만 원 내고 이제 편집자분도 같이 50만 원을 합쳐가지고 300만 원에 첫 기부금을 한번 기부했습니다. 그리고 요새 보면은 아침마다 일어날 때마다 코로나 이제 확진자 수 추가되는 걸 보고 좀 많이 늘어나고 있구나. 저도 좀, 저는 그나마 좀 밖에 많이 안 나가기도 하고 그런데 좀 심각한 상황이구나라고 생각을 하고, 그래도 어쨌든 최대한 조심하는 게 좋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좀 항상 손 잘 씻고 마스크 끼시고 밖에 외출 그렇게 막 놀러 다니는 거는 조금 이 시국 끝나고 많이 놀러 다니는 게 좋지 않나 싶어요. 그나마 좀 이제 방콕을 할 수 있으면 어쩔 수 없이 일 때문에 나가시는 거 빼고는 좀 외출을 자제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다음에 또 봬요.